Where did you? Anything you
자, 반갑습니다. 부부조사 빡꾼입니다. 즐거운 평일 오늘도 벵에돔 낚시를 나왔습니다. 벵에돔 낚시를 하러 온 곳은 거제도 장승포 넙떡바위라는 포인트입니다. 자리가 굉장히 넓고 텐트를 한 10개 정도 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네요. 포인트 수심대는 6m에서 7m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서 오늘도 재미나게 벵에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준비를 해봅시다. 여기가 수심이 6m, 7m 안 나오겠는데?
아니다, 아까 요 앞에 7m 나오더라.
여기는? 요건 혹시 낮은데? 보이는 것 같은데 바닥이? 한쪽에는 그거 뭐 아니야.
아니다. 아, 아니라고 요쪽으로 해줘.
해주면 해주는 대로 해라. 따지 쌌노.
아, 공돌 다른 거 없다,
자기는 봉돌 안 해도 돼. 고수가 그런 거 따지나.
어.
자자자자, 오늘도 채비는 목줄찌 채비. 자, 오늘 넙떡리에서 사용한 채비 말씀드리고 저도 벵에돔 낚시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 1호 줌대를 잡았습니다. 릴은 3000번, 원줄 1.5 semi floating, 목줄 1호. 자, 오늘도 목줄찌 채비입니다. 이렇게 목줄찌 채비 던질찌 넣고 찌 멈춘 고무 넣고 30cm 밑에 집게를 넣었습니다. 목줄에는 이렇게 제로 목줄찌, 목줄 길이를 4m, 바늘은 붕어바늘 3호, 바늘 위 70cm 위에 G7 봉돌 물렸습니다. 밑밥하고 미끼는 빵가루입니다. 빵가루. 파우더도 뱅신 빵가루, 미끼도 뱅신 빵가루. 오늘도 재밌게 벵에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뒤쪽으로 장타를 쳐서 지금 앞쪽에는 생각보다 많이 났습니다. 물이 또 지금 날물 진행 중이라서 한 3m 밖에 안 나오네요. 자, 아내에게 오늘 한 방 먹여줘야 되는데 일단 배가 아픈 게 자기가 일단은 찌는 있지, 요 여들 위에 있으면 안 돼.
내한테 우리가 배가 아프냐?
항상 위 뒤쪽이나 아예 위 없는 데 있어야 된다. 한 마리만 달라.
아, 잠온다.
좀 쉬라.
왜? 내 한 마리 더 잡으려고?
가까이 쪽에는 안 나오네. 아따, 입질 없네. 돌아삐겠다. 무슨 일에 입질 없지? 영아, 좀 쉬고 있어.
응?
내 잡으면 불러줄게.
아.
나도 못 잡고 있는데 네가 잡겠나?
아, 그냥, 본인이 꼼꼼하게 하네.
사심 상한 게 아니고 뭐 좀 이상하다. 봐서 상황이 안 좋은가 보다 또.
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망상어지 뭔지 물기만 물어봐라, 새끼들 막. 왔어, 왔어, 핀다. 벵에돔 2m 50까지 핍니다. 와, 3시간 만에. 오, 사이즈 봐봐. <laughs> 어?
오빠, 사이즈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2m, 2m 해라, 2m 50. 아니, 저 멀리서 뭐가 싹 움직이는데 보니까 뱅에였구나, 저게. 2m 50까지 피네. 여기 조금 뒤에서 잡았다고. 저 밑밥 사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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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보인다. 지금 자세히 보면 대각선에 뭐 있어. 혜택이 보이던데, 한 마리씩. 아, 또 안 보인다.
그냥 한 마리 잡으면 말이 많아지는 게 맞구나, 원래 사람이.
아니, 보이니까 한 마리 더 하면 안에 코를 납작하게.
빵가루 묻었다, 일로 와봐.
아, <laughs> 미안하다. 아니, 아까 고기가 보였는데 안 보인다 또.
아니다, 일로 와봐. 잘 누워있는 사람 소시가
아니다, 폈었어. 내 고기 보이더라니까 눈에.
그럴 때 몰래 잡았었어야지.
어떻게 그러나 필 때 타작을 해야지, 마리수로. 아씨, 한 마리 나오고 안 나오는 거 아니다 이가. 한 마리만 더 물어줘. 완전히 이길 수 있다. <laughs>
여자 애기 먹어서 뭐 하려고?
자기는 이기면 된다.
한 마리 더 잡으면 불러라. 내가 니를 믿고 오는 게 아니었다. 좀 쉴걸.
그러면 자기야, 저분 정민기나 물 좀 주고 가. 어? 고맙습니다.
죽어대지 마라. 집어서 죽어.
입질, 입질, 입질. 왔어, 왔어, 왔어. 오, 씨알 좋습니다. <laughs> 자기 쉬자마자 바로 올라오네. 우와, 우와, 이거 씨알을 다 왜 줬노? 우와, 씨알 봐봐.
아니, 내가 또 장난하나. 내가 추워서 왜 올라오는데.
<laughs> 이야.
아, 진짜, 씨.
<laughs> 방금 나차가 또 올라온다. 이야, 씨알 봐봐. 이거 뭐, 장승포, 와, <laughs> 이거 30이네, 30.
아, 조끼를 지금 몇 번 벗고 입노.
30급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 와, 대박.
아니, 내 지금 엿먹이 줬판 일부러.
어이도.
아니, 누운 지 진짜 2분도 안 됐대, 이번에.
봐봐, 이 정도.
아,
와, 손맛 좋네. 30급이 또 올라오네.
좀 눈 잠깐 붙일라 했더만.
<laughs>
야야, 비켜라, 비켜라, 입질한다. 알짱거리지 마라.
네. 또 자기 또 안 되는 거 아이가?
아, 진짜 이것도 엿먹이네, 오늘.
자기 몸은 있질 않네.
나는 오죽하겠나. 나는 승질 안 나겠나, 지금.
밑밥도 정확하게 뿌려놨는데 고기가 2m 50까지 한 마리씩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많이 피진 않는데 한 마리 한 마리씩 올라오네. 그렇다고 또 3m 이상 주면은 입질 안 들어옵니다. 희한해. 시간이 3시입니다. 3시.
3시 반에 철수를 잡아놨기 때문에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마리 한 27 정도 한 마리하고 30급 때는 한 마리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네. 자, 오늘 넓덕바위입니다. 넓덕바위. 열심히 해봤지만 두 마리 아내한테는 이겼습니다. 제가. <laughs> 더 올라올 줄 알았는데 안 올라오네요. 주위에 깨끗이 청소해놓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바람 터지는 거 봐. 아따 물 차네. 큰일 났다. 낀 게 있다. 너무 안 되는 것 같아. 잘 어렵다.
다시다 드세요.
밥 먹고 있어. 나이가 맨날 안 될 때 밥 먹네 우리는.
될 때가 뭐야 지금 될 때가 뭐나.
자, 일로와. 얘는 여기는 그거 의자 해야 되겠다.
나는 안 할래.
불편하긴데? 밥 먹시다. 밥 먹고 하시다. 네.
<laughs> 아니, 귀여워서.
줘, 의자? 야, 따 맛이 있겠다. 야, 뭐 제사 지내나?
<laughs> 아니, 그거 될까봐. 흐트러질까봐.
맛있겠다.
많이 먹어, 소연이.
잘 먹겠습니다. 자기도 많이 먹어.
응?
밥이 안 타네. 맛있냐?
음.
진짜 고기 좀 덥다? 맛있다. 아직도 따뜻해.
나도들 많이 드셔.
다음부터 다른 걸 사와야지.
아, 니네 빼뜨려 먹으니까 똑같은 거야 된다. 그래 안 싸운다. 빼뜨려 먹으려고.
자기가 다른 거 사왔으면 거의 뷔페 아이가 여러 가지 한 열 몇 가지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풀 물래 풀?
많이 드세요.
몸에 건강해. 아, 맛있네. 안 추워서 확실히 겨울에 먹는 거랑 다르네.
겨울에는 진짜 딱딱하다, 이가.
자리점이 좀 나와야 되겠는데 한 마리도 안 나오네. 똑같다며.
응? 제게 돈가스가 커보여서.
똑같다. 바꿔줄까?
됐다. 쳤네.
한 마리도 못 잡았으면 무슨 밥을 먹노?
벗겨졌다.
<laughs> 그놈의 벗겨졌다는 소리 하지 말랬지.
올라오다가 벗겨졌다. 자기가 빨리 먹으니까 내가 얹힌다.
신경 쓰지 말고 천천히 먹어라. 난 원래 빨리 먹는데 전혀 안 빼들어 먹는다 그런 생각 하지 마라.
내 거 뺏길까봐.
어디서 그래서 진짜.
아니, 진짜.
나도 지금 많이 남았다. 자꾸 절대 빼들어 먹는 게 없으니까 천천히 먹어라. 그거 맛있다 해.
또 달라고?
응? 나는 소스가 없는데 자기는 소스 없는 거.
뭐 또 주는데?
응, 또.
뭐야?
응, 또. 전해라 시작해도 안 되겠네. 아니, 똑같은데 니 건 소스가 있고 내 건 소스가 뭐야.
사람 차별.
응?